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역 예술인의 종합축제 김해예술제가 지난달 29일부터 2일까지 대성동 고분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김해 예총 산하 8개 지부에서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마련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해시 줄넘기 협회가 주최한 줄넘기 대회가 김해 학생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국가대표 줄넘기 시범단의 공연도 함께 펼쳐져 시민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경찰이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갑질 범죄 단속 활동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교사 채용을 미끼로 8,500만 원 상당을 가로챈 급식재료 납품업체 대표가 구속됐습니다. 가야불교 문화원이 주최하고 김해시와 김해불교 사암연합회가 후원한 시민과 함께하는 산사음악회가 대성동 수롱원에서 개최돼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HN 김해 뉴스 첫 소식입니다. 지역 예술인의 종합예술축제 김해예술제가 지난달 29일부터 3일까지 대성동 고분박물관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예총 산하 8개 지부에서 다양한 공연과 전시회가 마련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보도에 주향 기자입니다.
개막식을 선언합니다.
올해는 음악협회의 개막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김해예술제의 팡파르를 알렸습니다. 김해 합창제가 펼쳐지며 깊어가는 가을밤 하늘을 아름다운 선율로 수놓았습니다. 국악협회가 마련한 국악의 향연을 비롯해 무용협회의 그 아름다움의 빛을 따라 연극협회가 마련한 사회풍자극 어쩌다 보니 등의 작품이 무대 위에 올랐습니다.
저희들이 희망과 꿈을 담는 축제를 시민과 함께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내년에는 좀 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90여 개의 부스 안에는 부채 그림 그리기, 종이 공예, 가죽 공예, 도자기 만들기 등 각종 체험과 함께 사진협회와 문인협회, 미술협회 등이 준비한 전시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특히 청소년의 넘치는 끼와 열정으로 꾸며진 제4회 전국수로 청소년 페스티벌이 열려 가족 단위 관람객들의 인기를 독차지했습니다.
이 무대가 이제 김해에서 제일 큰 이제 뭐라 대회라고 들어가지고 엄청 많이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입상도 해서 진짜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또 국립김해박물관 강당에서는 제2회 전국국악 경진대회와 시낭송대회 등 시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아이들하고 주말을 맞이하여 박물관도 돌아보려고 왔는데 축제를 여는 게 너무 다양한 체험을 많이 행사하고 있어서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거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김해예술제는 시민과 예술인이 함께 어우러져 일상이 예술이 될 수 있는 축제의 한마당으로 매년 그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GHN 뉴스 주향입니다.
김해시는 올해보다 20%가 증액된 2017년 낙동강 수계관리기금 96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리기금은 하수처리장 등 환경기초시설 설치에 27억 원, 환경기초시설 운영에 63억 원, 비점오염 저감사업, 오염 총량관리사업 등에 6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낙동강 수계 지역의 수질 개선이 활발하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낙동강 수계관리기금은 낙동강 본류 구간 하천 등에서 취수한 원수를 직접 또는 정수에 공급받는 최종 수요자에게 부과 징수하는 물이용 부담금을 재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난개발 방지의 일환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 결정, 용적률 완화 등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 지구단위 계획 운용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주택법에 따른 지구단위 계획 결정 의제 처리 시 국토계획법, 지구단위 계획 수립 지침 등에 따라 지구단위 계획을 결정 협의해 왔으나 김해시 지역 여건에 적합한 수립 기준이 없어 계획적 개발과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마련한 지침에는 용적률 완화 기준, 용적률 완화 가능한 공공시설의 범위, 구역 설정 기준 등을 포함하고 있어 향후 지구단위 계획 의제 결정 시 논란이 해소되고 용적률을 완화하는 대신 공공시설 설치를 유도함에 따라 미집행시설이 해소돼 장기 미집행시설에 대한 민원도 다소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줄넘기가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은 운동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김해에서 줄넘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11번째를 맞은 이번 대회에서는 국가대표 줄넘기 시범단들이 김해를 찾아 멋진 시범으로 시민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 현장을 최윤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내외동 김해학생체육관에 시민들이 속속 들어옵니다. 제11회 김해시 협회장배 줄넘기 대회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출전하려고 다른 시군에서 건너온 참가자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진주시 줄넘기 협회 대표로 시대에서 우승을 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고요. 기분은 살짝 긴장되네요.
900여 명의 시민들이 체육관을 가득 메운 가운데 개회식이 시작됩니다. 내빈 소개와 개회 선언, 그리고 선수 및 심판 선서가 이어집니다.
김해에서 줄넘기를 즐겨 하시고 또 줄넘기를 사랑하시는 많은 동호인들이 한자리에 모일 기회가 잘 없잖아요. 근데 이런 대회를 통해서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줄을 넘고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만들고자 이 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대회가 시작되고 어린이 선수들이 평소에 갈고 닦은 실력을 뽐냅니다. 긴장한 나머지 줄이 자꾸 걸리고 뜻대로 되지 않기도 하지만 그래도 마냥 즐거운 모습입니다. 열기로 가득 찬 체육관 안에서 부모님 관중들이 부채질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경기 장면에서 잠시도 눈을 떼지 못합니다. 줄넘기 국가대표 시범단이 고개에 가까운 실력을 보여주자 관객들의 함성과 박수가 나옵니다. 손을 바꿔가며 줄을 넘는 것은 기본이고 다리 사이로 손을 넣어 줄을 돌리고 엎드려서 뛰기도 합니다.
하정초등학교 딸이 다니는데 방과후 수업을 음악 줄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대회가 있다고 알려주셔서 오게 되었는데 사람들도 너무 많고 대회가 참 크다고 생각이 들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해시 줄넘기협회는 앞으로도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해 지역에서 줄넘기의 저변 확대를 위한 다양한 행사를 열 계획입니다. GHN 뉴스 최윤영입니다.
사단법인 가야불교문화원이 주최하고 김해시와 김해불교사암연합회가 후원하는 제5회 시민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산사음악회가 가을은 참 예쁘다라는 주제로 김해시 대성동 수릉원에서 열렸습니다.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음악회를 변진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즈넉한 밤하늘에 우아한 음악이 울려 퍼집니다. 객석을 가득 메운 관객들. 가야 불교문화원이 마련한 음악회를 보기 위해 김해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가을은 참 예쁘다라는 주제로 펼쳐진 이번 산사음악회는 낙엽의 편지 쓰기, 책갈피 만들기, 장군차 시음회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사람들도 이래 진짜 찾아가는 산사 음악회가 원래부터 되니까 너무 좋다고 이야기들 많이 하십니다. 생각보다 이제 객지에서 타지에서 일하러 오셨다가 팜플렛 같은 거 보고 이래 프랭카드 붙은 거 보고 이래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금관 오중주의 연주가 펼쳐지고 각종 악기가 만들어낸 환상적인 하모니가 이어지자 관객들은 박수로 화답합니다.
주말을 맞아 가족, 친구와 함께 수릉원을 찾은 시민들은 야간에 펼쳐진 산사음악회에 즐거워했습니다.
팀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실까요?
특히 FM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의 진행을 맡고 있는 조복현 사회자의 목소리가 곁들여져 시민들은 더욱 감미롭게 산사음악회를 감상했습니다.
또 찾아온 짧은 가을을 시민들과 만끽할 수 있는 공연이 있다고 해서 저도 초대받아서 오게 되었고요. 오늘 가을은 참 예쁘다라는 주제로 공연을 하게 되는데 타이틀처럼 아름다운 우리 시민들과 또 아름다운 공연이 열리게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가을밤, 나무와 꽃이 어우러진 수릉원에서 펼쳐진 산사음악회. 가야 불교 사암연합회는 가야 문화의 발상지이자 민족문화를 찬란하게 수놓은 불교 문화의 첫 도라지인 김해에서 전국의 불교 문화를 전파해왔습니다. 이날 산사음악회는 유난히도 길고 더웠던 올 여름을 시원한 가을바람과 감미로운 선율에 모두 다 실어보내는 시민들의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GHN 뉴스 변진성입니다.
김해시는 구제역 AI의 재발을 대비해 이달부터 내년 5월까지 8개월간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 선제적 방역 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지난 2011년 구제역 발생으로 관내 돼지 4만 8천 두를 살처분하는 등 축산 농가의 피해를 입은 경험이 있는 김해시에서는 구제역 재발 방지를 위해 24시간 비상 상황을 유지하고 민관협력체계 구축으로 방역 활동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한편 김해시에는 1,187 축산 농가가 소 3만 80두, 돼지 19만 3,439두, 가금 145만 4,065두를 사용하고 있으며 두 개의 축산물 공판장에서 전국 최대 소돼지를 도축하는 등 축산과 축산물 유통 규모가 매우 큰 지역입니다. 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지난 4일 제20회 노인의 날을 맞아 경로 효친 사상을 널리 알리고자 기념행사 은빛축제를 개최했습니다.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지역 어르신 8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이웃과 사회에 헌신하는 모범 어르신과 실버 컴퓨터 경진대회 수상에 대한 표창패가 수여돼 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어르신들로 구성된 15개 팀의 작품 발표회와 노래자랑이 열렸고 다양한 체험 부스가 운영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축제 한마당이 됐습니다. 더불어 서예, 사군자, 사진, 한글, 손편지 등 어르신들의 작품 전시회도 다음 달 30일까지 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 로비에서 실시될 예정입니다.
김해 출신 유명 뮤지션들이 출연하는 김해 뮤직 페스티벌 연어가 오는 8일부터 이틀간 김해 문화의 전당 야외 무대 에두름 마당에서 열립니다. 김해 뮤직 페스티벌 연어는 김해 출신으로 전국적인 활동을 벌이는 실력파 뮤지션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공연을 펼친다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제11회를 맞는 이번 공연에는 조수임 퀄텟, MA 프로젝트, 노신사 밴드 등이 화려한 무대를 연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작은 체구에서 폭발적인 성량을 보여주기에 리틀 이선희라고 불릴 정도로 자신만의 음악성을 인정받는 인기가수 벤도 출연할 예정입니다. 공연이 펼쳐지는 무대 주변에는 아트마켓과 플리마켓, 그리고 청소년 버스킹 대회와 같은 풍성한 볼거리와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함께 마련될 계획입니다. 인도 의회의 수미트라 마하잔 하원의장을 비롯해 의원과 하원 관계자, 도레스와 미주한 인도 대사 등 28명이 지난 1일 김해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하원의장 일행은 수로왕과 수로왕비의 위패를 모시고 제향을 올리는 숭선전을 비롯해 2000년 전 인도 아유타국의 공주였던 허왕옥이 가야의 시조 수로왕의 부인이 되기 위해 바다를 건너올 때 풍랑을 가라앉히기 위해 배에 실었다는 파사석탑이 안치된 파사각 등을 둘러봤습니다. 수미트라 마하잔 의장은 수로왕릉 등을 둘러보고 나서 인도와 김해는 인연이 깊은 만큼 상호 교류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해 서부경찰서는 학교 급식재료 납품업자라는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교사 채용을 알선해 주겠다고 하며 로비 자금 명목으로 8,500만 원 상당을 가로챈 급식재료 납품업체 대표 49살 A씨를 사기 혐의로 검거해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2014년 6월경 지인을 통해 소개받은 피해자가 딸의 교사 채용을 알아보는 것을 알고 5년치 교사 봉급 1억 5천만 원을 주면 로비를 해 중고등학교 미술 조교사로 채용해 주겠다고 속여 교사 채용 알선 로비 자금 명목으로 6회에 걸쳐 8,500만 원을 송금받은 후 개인 채무 변제와 회사 운영 자금 등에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김해 서부경찰서는 지난 1일부터 100일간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갑질 범죄와 관련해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외출하실 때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우리 지역인 김해는 제18호 태풍 차바의 영향권으로 들면서 강한 바람과 비를 동반할 것으로 보입니다. 목요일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이 비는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계속해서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완연한 가을을 느낄 수가 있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 25도, 아침 최저 기온 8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온차가 있는 만큼 여벌의 옷 꼭 챙기셔서 체온 유지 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금요일 오전 4일에 1에서 3m로 높게 일겠고 그 밖의 날에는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